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지금 텔레그램 실시간 시황방을 오픈을 했습니다. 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전달 방식은 시각자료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정말 눈이 안 좋으신 분들 연령대를 좀 고려를 해서 제가 정리한 내용을 따로 한컴 오피스를 통해서 제가 큰 문자로 또 사진 파일을 전달 드릴 예정입니다. 어제 라이브 전달드린 내용들처럼 앞으로 일어날 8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정리를 했지만 텍스트로 큰 글자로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한컴 오피스로도 따로 제작을 해서 전달 드릴 예정이다. 이렇게 실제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전달 드릴 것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섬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고 있는 부분들 알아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구체적으로 보시면 4가지 서비스 정도 제공을 드릴 예정이에요. 연령대가 대부분 45세, 54세 분들, 저희 선배님들 55세, 64세 선배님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 좀 고려를 해서 본장 시작하기 전에 기본적인 시황부터 해가지고 밤 10시부터 최대 새벽 2시 정도까지 실시간 서비스를 드릴 예정이고요. 장전 분위기 시황 정리, 그리고 최대한 간단 명료 내용을 전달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컴 오피스 이용해서 제가 또 따로 큰 글씨로 시각자료, 큰 글씨, 시각자료, 사진 위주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드릴 예정이니 참여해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멤버십 가입해주신 저희 가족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계좌 상황 간단히 보시면은 장기 중기 프로젝트 계좌 현재 변동사항이 없고요. 테슬라가 좀 큰 흔들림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비중이 좀 줄어든 상황입니다. 비중 상태 보시면 주식이 1억 3천, 약 1억 4천 정도 있고요. 현금이 9,400, 주식 현재 59%, 현금 41%, 총 자산 2억 3천 정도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테슬라 공매도 추이는 감소를 많이 해주게 되었어요. 그래도 다시 50%대 올라온 상황입니다. 테슬라가 상승하지 못하고 심상치 않게 계속 좀 민기적거렸었고 상승하면 눌리고 이런 부분들이 아, 공매도 60%가 이유가 있었구나, 상승하는 데는 부담감이 컸구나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때마침 일론과 트럼프가 큰 싸움이 일어나자마자 흔들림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공매도 투자자 분들께서는 테슬라 주가 하락에 대해 배팅한 분들은 큰 수익을 얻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차트 간단히 보시죠. QQQ 같은 경우는 전고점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 전고점이 한 1.9%, 2% 미만으로 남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물대도 보시더라도 현재 매물대가 여기 밑에 매물대가 많이 쌓인 상황이고 위에 매물대가 많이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시장의 상황에 분위기 맞춰서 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얘 매물을 소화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랠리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전고점이 2% 정도, 네, 2%도 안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겠고, RSI 보조지표상으로 참고한다라고 하면은 단기간에 과매수권으로 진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큰 비중 매수, 큰 수익을 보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조금은 부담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저는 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정배열 흐름으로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려는 QQQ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어요. 또한 지금 526달러 여기 최대 매물대가 쌓이고 있는 부분들을 지켜주면서 증시가 버텨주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테슬라 단독적으로 혼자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는 반면에 다른 빅테크들은 생각보다 잘 버텨주고 있네 라는 느낌이 들었었던 한 주 같았습니다. QQQ 주봉상도 보시더라도 그래도 정배열 흐름으로서 잘 이어가고 있는 모습들이고요. 5주선 위도 깨지지 않고 그리고 긴 이 상승 추세 채널 하단을 지지받고 이어지는 모습으로 보면은 중기적인 흐름에서 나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나 일봉상 보면은 전고점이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는 조금은 시간이 지나면 쉬어갈 수 있는 가능성도 보일 수 있겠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나스닥이 이렇게 잘 버틸 수 있었던 이유를 생각을 해보자면 돈이 조금 들어오서 떨어지려고 하면 좀 버텨주는 모습이 있었다. 그런 역할을 해줬었던 게 골드 선물이 소폭 좀 빠지고 있는 모습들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좀 추세를 그었는데 이 추세도 조금은 이탈해주고 장대 양봉의 중간선도 이탈해주고 현재 3346으로서 음봉이 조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골드가 빠진다라고 하면은 어디까지 빠지는 것이 미국 증시 시장에서 좋을 수 있을까? 주식시장에는 좀 긍정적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라면 장대 양봉의 밑선 3221포인트나 아니면 더 나아가서 이 상단의 하단까지 빠진다라고 하면은 21선 3300포인트까지 하락하는 것이 미국 증시 시장에서 주식시장에서 버텨주는 힘과 추가적인 상승 랠리는 보일 수 있겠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상단에서 저항을 받았었던 이 저항의 역할이 곧 지지 역할로, 그리고 현재 21선 근처 달에 오고 있고 양봉의 밑선까지도 있는 부분들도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근처 온다라고 하면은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오면 증시에는 미국 주식에는 조금은 눌림을 주는 가능성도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1시간봉도 보시더라도 이 1시간봉 보면은 이 추세를 그었던 이 부분들이 이탈이 되고 좀 꺾이면서 상단, 네, 여기 상단으로 향해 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3221포인트만 보시더라도 최근에 지지와 저항이 많이 있었던 이 라인에 맞춰서 향해 가고 있는 모습들이다 라고 본다라고 하면은 여기는 곧 최대 매물대로서 지지의 가능성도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양봉의 밑선 근처기 때문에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러셀 2000 한번 보시면 지금 러셀 같은 경우는 100일선이 첫 번째로 이탈하고 현재 4개월 만에 100일선 위로 올라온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 상단의 추세를 돌파를 해주게 되면서 중소형주의 긍정적인 모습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양봉의 윗선을 돌파해주게 되면서 양봉도 길게 나온 부분과 갭상승이 난 부분으로 보면은 QQQ가 빠지면 러셀이 키 맞추기 할 가능성도 좀 볼 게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네, 100일선을 지우고 저는 또 121선으로 한번 본다라고 하면은, 네, 121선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현재 121선 위로도 지지받고 현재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이렇다고 하면은 QQQ가 전고점이 얼마 안 남은 상황 속에서 빠진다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그 빠지는 그 뭐랄까 그 키 맞추기를 러셀이 좀 해줄 수 있는 가능성도 있겠다. 현재 러셀 같은 경우는 전고점이 한 12% 정도 남은 상황이에요. 그러면 QQQ가 2% 미만인 상황이고 러셀, 네, 이 러셀이 12% 정도 전고점이 얼마 안 남은, 네, 좀 많이 남은 상황 속에서 이게 키 맞추기가 된다라고 하면은 러셀의 그런 가능성도, 네, 상승할 가능성도 키 맞추기도 될 가능성도 있겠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러셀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201선, 네, 201선이 215달러입니다. 215달러 정도는 키 맞추기가 진행된다라고 하면은 상승 여력이 보여질 것 같고요. 201선 돌파하는 것이 현재는 러셀 IWM에겐 중요할 수 있겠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러셀 단기 이평선들 5일선, 21선이 장기 이평선 121선과 201선을 골든 크로스 하려는 이 조짐이 계속 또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모니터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문제 테슬라 보실게요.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네, 여기 3억주 나왔었던 부분이 정말 신뢰성 있는 자리가 될 수 있고 201선 근처이기 때문에 이 음봉의 중간선 위로도 201선 위로도 304달러나 5달러 턱걸이라도 걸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그렇지 못하고 그 아래로 떨어진 상황입니다. 네, 자, 테슬라 같은 경우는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을 <laughs> 네, 한번 보시면 부정적인 부분은 말씀드린 예정, 네, 이 부분들처럼 말씀드린 부분들처럼 여기 네, 3억주 거래량 나온 중간선과 200일선을 턱걸이라도 못하고 여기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었다는 점에서 좀 부정적일 수 있겠다. 네, 이 3억주 거래량은 네, 3년 만에 2년 만에 최대 거래량으로 나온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기가 23년도 1월에 150달러 부근에서 3억주 이상 나온 물량에 지금 두 번째로 정말 오랜만에 나온 신뢰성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는 곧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라고 질문을 주시면 네, 여기는 곧 저항의 역할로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 아무리 밑에 매물대가 많다 하더라도 이 200일선과 최대 3억주 거래량 이상 나온 부분은 곧 저항의 역할로서 돌파하기에는 좀 부담이 많이 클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위로도 또 매물대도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좀 심상치 않다. 로보택시가 지금 5일 남았습니다. 12일 목요일날 발표가 되는데 5일 동안의 기적이 발생될지, 여기 200일선 돌파하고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하이 모드로 계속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돌파할 수 있겠지만은 그렇지 못한다. 로보택시도 기대 충족감도 안 된다라고 하면은 진짜 심각한, 심상치 않은 부정적인 의미로 심상치 않은 느낌이 좀 초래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근데 단기간에 이러한 과매도권으로 진입한 부분을 보면은 조금은 좀 그렇다. 게리 블랙 같은 경우도 난 물량은 없지만 트럼프와 일론이 싸운 부분에 대해서 테슬라 주가가 좀 과매도권으로 좀 민감하게 반응한 게 아닌가라고 개인 트위터도 올린 부분들을 보면은 어느 정도 조금은 주가에 그대로 100% 반영이 된 <laughs> 부분들인 것 같고요. 어느 정도는 개인 감정들 싸움에 대해서 조금은 그렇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리고 긍정적인 소식을 보면은 51선으로 보시면은 51선을 지지 받아주고 현재는 지켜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네, 진짜 더 빠진다라고 하면은 51선 지켜줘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273달러는 꼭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573달러를 꼭 지켜줘야 되는 이유가 네, 273달러죠. 네, 273달러는 최근 들어서 이 3억주 그 다음에 최대 거래량이 나왔었던 부분 4월 9일날 4월 7일 이후에 네, 관세 유예하겠다라고 하면서 양봉이 길게 나오고 거래량이 터진 이 윗선과 최근 중간선에 계속 지지를 받아서 272 라인 중간선 이 겹치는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 273달러는 꼭 지켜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273달러 부근과 여기 쪽 반등이 나왔었던 부분은 최대 매물대로서도 매물이 많이 쌓인 부분이기 때문에 꼭 이번 주, 그쵸, 6월 9일부터 시작하는 그 주에는 꼭 273달러를 지지를 해주고 51선 지지 받아주면서 61선과 여기 잉태용으로서 이 음봉, 장대 음봉의 음봉을 소화하면서 슬금슬금 올라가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마치 구글이 엄청난 하락이 나오고 그 음봉을 다 소화하고 올라갔던 것처럼 테슬라도 그렇게 진행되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나 좀 찝찝한 게 5월 28일 날 27일 날 킴벌 머스크와 게리 블랙이 매도 나왔던 부분들을 보면은 조금 그렇고, 이러한 추세, 이 추세가 이탈되고 꺾인 상황과 5일선과 21선 데드 크로스가 나온 부분들을 보면은 이제 201선도 얼마 안 남은 상황이라서 조금은 부담되는 부분도 조금 있다. 네, 부정적인 의미로 좀 심상치 않다라고 계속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긍정적인 회로를 돌리면 여기 51선, 61선, 여기 283이나 273 지지 받아주고 201선 소화해주고 이 거래량과 음봉을 소화해주는 것이 로보택시 기대감과 이러한 내용에 발맞춰서 가는 것이 테슬라에게 다음 주 6월 9일과 13일에 중요할 수 있겠고, 애플도 지금 6월 9일부터 13일까지 WWDC 애플 개발자 회의가 진행이 됩니다. 네, 이 부분에 맞춰서 애플과 테슬라가 잘 가는 걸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행사 기간이 겹쳐 있기 때문에 과연 어떤 양상을 보여줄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애플 같은 경우는 지금 5일선과 21선, 61선이 한 곳으로 다 모여있는 상황이고, 이 상단을 돌파해주고 캔들이 빼꼼 올라온 모습들이고, 이 하단도 계속 지지를 받아주면서 네, 어떤 모습인가요? 네, 이 삼각 세기에 힘을 모으고 거의 수렴하고 상단에서 머리를 빼꼼 나온 상황입니다. 네, 이 부분을 보면은 지금 애플 같은 경우는 다음 주에 있은 WWDC에 대한 기대감과 이런 부분들을 조금 기다리고 있다라고는 좀 개인적으로 써요. 이 부분을 보면은 애플이 딥시크 사태가 났을 때 오히려 상승했었던 이유가 다른 빅테크들은 AI 투자와 막대한 돈을 들여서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딥시크 해킹 우려와 아니 딥시크가 생각보다 가성비가 더 좋았잖아 라는 느낌으로써 아니 뭐야 빅테크 이거 너무 과대평가네 라고 느낌으로 애플 빼고 전반적인 하락세가 컸습니다. 특히나 엔비디아가 컸었죠. 그러나 오히려 애플은 야, 애플이 AI 투자 많이 안 했잖아. 딥시크 해킹도 적을 테고, 그러면 우선 애플로 대피하자 느낌으로써 <laughs> 네, 오히려 애플이 그때 201선 지지받고 큰 상승세가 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상황은 다를 것 같아요. 이번에 WWDC에서 애플이 뭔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새로운 제품 나오는 건 디폴트 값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AI의 핵심 키포인트, 그 워딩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애플이 이제 AI 탑재 기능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런 기능과 함께 비서의 역할로서 아니면 뭐 차량 공유나 아니면 가전제품에 이렇게 진행되면 AI가 이렇게 새로운 기술을 발전하겠다라는 좀 획기적인 내용들을 나와야 줘야만 이제 애플이 아, 이제 AI 쪽으로도 관심이 크구나라고 관점이 달라지는 순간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율주행 애플카도 포기했기 때문에 애플이 할 수 있는 부분은 물론 기기를 팔아서 매출을 올릴 가능성도 있겠지만 이제는 좀 AI 쪽으로 혁신적인 내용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애플 같은 경우는 이평선들이 다 모여 있어서 위로든 아래든 에너지를 쏠 가능성이 보여질 것 같고요. 현재 최대 매물대도 여기 모여 있기 때문에 여기 지지받고 간다라고 하면 긍정적일 수 있고, 21선과 61선 돌파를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다. 그 다음에 여기 최대 거래량이 최근에 나왔었던 199달러를 계속 지지받고 간 모습으로 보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을 주봉상으로도 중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여기 계속 121, 네, 120 주선에서 지지받고 반등해준 부분과 현재 120 주선 근처에 있는 부분에서 긍정적이고요. 이 추세를 쭉 그어봤을 때 현재 계속 네, 여기가 20년도 3월부터 그은 추세부터 지지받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다다다다 이 부분으로 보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 진행되는 것 같고, 월봉도 동일한 흐름입니다. 월봉상 보시더라도 좀 더 월봉은 길게 하면은 이 긴 하단에서 지지받고 양봉이 나오고 상승하려는 느낌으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긍정적일 수겠고, RSI의 50포인트 근처에서 그리고 추세 하단에서 지지받고 반등 나온 부분들을 보면은 현재는 추선 하단과 50포인트 여기 네 50포인트 근처에서 조금의 V자 모습이 나온 모습으로 보면은 애플이 다음 주에 있을 WWDC에 대한 기다리는 모습이 좀 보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121선에서 주봉상 120주선에서 지지를 받았을 때 평균 상승했었던 걸 보면은 67%, 32%, 28%, 현재 120주선 계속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과연 어느 정도 상승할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텍스트 시장 간단히 보시면은 네, 현재 공포 탐욕 지수 63, 빅스 지수가 지금 3년 만에 최저치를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만큼 <clears throat> 아이고 목소리가 쉬네요. 네, 그만큼 빅스가 하락한다라는 건 시장에 대한 변동성이 감소되고 있다는 것이고 상승에 대한 부담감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모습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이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관심이 큰 종목이 있죠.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흔들리고 있는 모습들인데 우선 <laughs> 일론과 트럼프에 대한 이 내용들을 보면은 서로 격려 인사가 좀 진행이 된 것 같아요. 뭐 그냥 긍정적인 의미보다 그냥 뜨뜻미지근하게 격려 정도, 아 그래 잘 됐으면 좋겠다, 응원할게 라는 정도로 좀 진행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트럼프도 일론이 잘 되길 바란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 답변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likewise, 나도 마찬가지다. 나도 우리 트럼프 형도 잘 되길 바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리 블랙이 아니 일론이랑 트럼프 싸운 게 조금은 주가 반영이 너무 과했다, 좀 과매도 상태다 라고 좀 바라보는 것 같아요. 네, 지금 계속 트럼프가 금리 인하에 대해서 파월에게 압박감을 계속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히 세기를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 이제 임기 뭐 이 정도 남았지만 미리 후보 준비하겠다라고 강력히 보여줬고요. 실제 트럼프 소셜 내용 한번 보시면은 아 우리 너무 금리 늦다. 유럽은 지금 10번 하는데 우리 지금 한 번도 안 했다. 금리 인하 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6월달도 금리 동결, 7월달도 금리 동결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올해 금리 동결된다, 금리 인하한다라고 하면은 네, 지금 9월달에 한 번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12월달에 한 번, 그러면 연말에 9월과 12월 두 번 정도 진행될 것 같은데 계속 파월이 이끌고 끌고 끌고 하면은 여기 9월도 동결될 가능성 높고 진짜 연말에 12월달이나 10월달에 한 번 하면 되게 되면은 네, 25년도 연말에 금리 인하 한 번의 가능성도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금리 인하하게 되면 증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뭔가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트럼프가 6월 9일날 런던에서 중국과 회담을 갖는다고 합니다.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네, 직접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 같이 가고요. 하워드 루트닉 상무장관과 지금 런던에 6월 9일 월요일날 중국 대표단에 만나서 무역협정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6월 달에 새로운 화두 키워드는 또 미국과 중국에 대한 무역 내용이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네, 주요 키워드는 희토류. 네, 희토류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주요 키워드. 네, 어제 장중에서 차량에 대한 희토류 뭐 진행하겠다, 6개월 동안의 기간을 두고 하겠다라고 진행을 하면서 UBS가 지금 매우 좋은 상태다. 미중 관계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내놓게 되었어요. 그래서 월요일날 우리가 중심적으로 봐야 되는 미국 중국에 대한 이 중심 키워드는 희토류 공급에 대해서 미중이 어떻게 진행할 것이고 앞으로 계획과 이 상호 관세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봐야 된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변동이 매우 클 거다. 그러면 우리 일정 한번 계산해 볼게요. 6월 9일 날 미중 무역 관련된 내용 나올 것이고요. 그 다음에 6월 9일부터 13일까지 애플이 WWDC 일정이 계속 잡혀있기 때문에 애플에 대한 변동이 있을 것이고 6월 12일 날 로보택시 발표가 있기 때문에 지금 변동성이 매우 큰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긍정적으로 호재성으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전고점 돌파 QQQ가 가능성이 있겠지만은 진짜 가령 로보택시 연기한다, 미중 무역 전쟁 잘 안 된다 라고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새로운 조정 명분이 될 가능성 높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6월 11일 날 소비자 물가지수, 12일 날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물가가 둔화되느냐 상승하느냐에 따라서 또 파월에 대한 언급도 달라질 것 같아요. 물가 하락한다, 우리 금리나 해야 된다라고 트럼프가 이야기할 가능성도 한 번 더 생길 가능성이 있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래서 트럼프 관세유예 국가별 날짜 표를 정리해달라 그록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네, 90일 유예를 했습니다. 4월 9일 날. 그러면 7월 8일 날 마무리가 돼요. 지금 명확하게 보면은 결정된 게 없어요. 네, 명확하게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하겠다라고 내용이 나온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다. 이 부분 살펴보시면서 중국과 EU, 한국, 영국에 대한 이 관세 유예 일정이 한 달 정도 남은 부분을 보면은 7월 달에도 변동성이 상당할 거다. 7월 8일 날 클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보면 중국이랑 6월 9일 날 이야기한다. 그럼 관세 유예 끝나는 게 7월 8일이니까 지금 거의 한 달 주기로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S&P 500 25년도 연말 예측 한번 보시면 기간별로 보시면 7007, 6500 정도 됩니다. 이 부분을 보면은 아, 상승은 하겠지만 중간에 눌린 구간은 확실히 주고 갈 것 같다. 지금 전고점이 얼마 남지 않아서 지금은 매수하기는 많이 부담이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8가지 쌍방 보복 시나리오를 간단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라이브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선은 머스크 트럼프 정치 세력 조직 그리고 엑스통환 여름 공세로 조금 좋지 않을 수 있고요. 엡스타인에 대한 조금 선 넘은 부분들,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 업무에 대한 좀 차질이 좀 발생될 가능성, 반대로 트럼프가 머스크에게 좀 보복을 한다라고 하면은 아, 머스크랑 계약된 거 해지, 그리고 머스크가 남아공 출신이기 때문에 추방에 대한 가능성, 그리고 일론이 정부기관 들어가는 거 출입 불가, 그리고 진짜 트럼프가 대통령 권한으로서 직접적인 보복에 대한 부분을 보면은 조금은 상황은 전반적으로 좋지 않다. 앞전에 말씀드린 부분들 뭐 잘 됐으면 좋겠다, 나도 마찬가지야 라고 했지만 이 부분은 그냥 인사치레 정도 좀 격려 차원에서 조금 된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좋지 않다, 심상치 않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시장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이번 한 주나 어제 그런 일이 있었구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앞으로 시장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나오는 내용들을 제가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취합해가지고 엑기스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이렇게 한 계기는 갑자기 6월 5일날 예기치 못한 상황이 나왔어요. 이런 상황들이 아, 앞으로 트럼프 정권 안에서 계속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좀 준비를 하게 되네라고 좀 좋게 봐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그래서 연령대를 좀 고려해서 눈이 좀 안 좋으신 분들 계실 테고요. 좀 눈이 안 좋으시다라고 하시면 제가 한글로 크게 전달드릴 예정이고 영상으로도 귀로 들을 수 있으니 네, 섬세하게 저희 구독자분들 신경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서비스도 4가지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해당 사항은요, 댓글 고정 댓글 링크 전달드릴 예정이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오셔서 다양한 혜택 누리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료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